바스온 씨발놈 새끼.
그대여.
<laughs> 이 새끼, 내가 오버워치 판에 돌아오지 말라 했지 너.
얘들아.
너 꺼지라고 바스 영악한 새끼야. 너 좀. 너 같은 새끼들 때 내가 우리한테 선량한 시민 피해보고 못 올라가는 거 아니세요? 오버워치 하지 마시오. 서든어택 하러 가시라고요.
실화냐?
저 새끼 저거 바스온 졸라 못하 하루 종일 레고 다니면서 병신 새끼 저 절대 안 내린다니까 저. 똥꼬집 싸배져 저거.
아, 진짜 그래.
꺼지라고 바스 버러지 새끼야. 너 진짜 너무 못해.
아니, 악동아, 넌 그렇게 힐따기 하고 있다니까. 너가 왜 서열정리 당했잖아. 왜 그래?
뭘, 야, 너는 우리한테 왜 그런데 바스온 들고.
내가 너한테 지랄했어, 언제?
아니, 넌 나뿐이 아니고 우리 팀한테 다 지랄하고 있다고.
얘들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말고 하는 거 하자.
바스티온 하다가 존재감이 너무 확실해.
왜 싸우는 거야? 게임에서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야, 형들 뭐해?
게임에서 하고 싶은 거 할 거면 버러지 새끼야. 빠데가 너네 위도 완조했으니까 그나마 하고 싶은 거 하면 된다 했지. 나같이 우리 힐딱에 다녀서 얼마나.
아,
좀 싸우는 거 싶으면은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이것도 거의 무지개떡이네.
야, 우리 조합 13타다 가보자, 형들.
아.
악동아, 제발, 징징 짜는 목소리 좀 그만 내라. 아,
아니 버러지 새끼야. 너한테 누가 안 징징대.
왜 이렇게 징징대냐, 어?
바스티온 원챔 조선시대 새끼야. 빠데충 새끼 저거.
내가 말했지. 그리 잘하면 올라가라니까? 왜 여기 있어?
너같이 버러지 새끼들 만나면 못 올라가는 거지. 씨.
형들 나 뛸게.
그러니까 버러지 못 만날 정도로 올라가라고. 왜 버러지 아래.
너가 바스티온 내리시라고 올라가고 싶으면.
아, 존나 아파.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씨발, 존나 아파.
나이스 바스티온.
윈스짤.
나이스 나이스 바스티온. 들어가.
아, 야, 나.
바스티온 화해하자.
윈스짤.
지금 좋았어요. 멋있었어.
우리 팀 다 어디 갔냐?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바스티온 형 멋있었어.
트래커. 아, 조용히 좀 해, 트래커.
야, 이 아나, 이 개, 이 새끼 왜 여기 있냐?
야, 나이스 나이스 바스티온 형 좋다 형. 나이스.
캐리해, 스발놈들아.
야, 너 나만 봐, 너 나만 봐, 너
형
빨리 가.
나만 봐, 너 나만 봐.
내가 힐 오지에 밝게 빨리 가.
오케이, 오케이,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오케이.
아,
형 우리
야, 거점 안에 제냐타 있다.
거점 먹어, 씨새끼들아.
오케이.
빨리.
화해하자. 어?
거점 안에 제냐타 있다.
얘들아, 거점 들어가, 얘들아, 거점 들어가, 거점 들어가.
디바 로브 개피, 디바 로브 개피, 디바 로브 개피.
야, 자, 야.
바스티온 지금 좋아.
아, 디바 로브 개피.
바스티온 뒤에 사격중지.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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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시프트
야, 트레 반피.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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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사드 배치 사드 배치.
아드배치.
야, 트레 거점. 아, 트레 거점 잡아.
<laughs> 씨, 존나 역겹네 새끼 진짜. 바스티온 형 빨리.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재웠어. 나이스.
트레 거.
바스티온 프리드 나이스 나이스. 야 좋아 지금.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야 바스티온 든든하네.
걔 아니, 디바 새끼 나랑 싸워. 또라이 아니냐, 이거?
저런 원챔 있으니까 우리 오버워치 파이 조금씩 살아나는 거지.
거점
또라이 아니냐?
재밌게. 어?
먹어, 가자, 가자.
좋아 지금 좋다.
야, 뒤에 디바 있는데 버리자. 뒤에 디바 있는데 버리자.
야, 버려.
버려 버려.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뒤에 송 하나 있어, 버려. 야, 힐 좀, 힐 좀, 힐 좀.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laughs> 뒤에 송 하나 있어.
야, 나 갈게. 야, 윈스턴 뛰어.
뒤에 송 하나 있어. 버려, 버려, 버려.
우리 바스티온 지금 다 하고 있잖아요. 분발 좀 하세요. 분발 좀.
야, 나 살려줘, 얘들아.
바스티온 형 재워놨어. 바스티온 형 대가리 샴푸 시켜. 바스티온 형. 바스티온 좋았다 형.
오케이, 나이스.
바스티온 좋아.
아, 윈스턴 살려, 새끼들아.
어? 지금 좋다니까.
겐지 개피.
나이스, 나이스.
얘 뭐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윈스턴 살려줘.
송하나 얘 뭐야?
나이스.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야, 젠야타 무는 중. 젠야타 필, 젠야타 필.
가야돼 가야돼.
뒤지는 중.
거점 쓰 빨리. 바스티온.
초월 빠졌어.
아나 컷.
하나 컷.
아, 뭐야, 이거 콜 뭐야, 콜 뭐야.
초월 빠졌어, 초월. 야, 부처님 죽여.
바스요.
세노프. 야, 세노프.
형, 염색시켜줬어, 해봐. 사드 배치, 사드
오케이,
트레 컷, 트레 컷.
배치, 사드 배치,
뻥.
야, 겨울왕 죽였어.
사드 배치, 사드 배치, 사드 배치.
겐지 반피, 겐지 반피, 반피.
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바스온 형, 뒤에, 위에 있어, 위에 있어, 겐지 형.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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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호빵, 나이스.
바스온 형, 나이스, 나이스.
아나 무는 중. 형들 아나 무는 중.
거점, 바스 옆구리 때리잖아요. 옆구리에 트레이서, 옆구리 빨리, 대가리 긁어,
송 하나 개피, 송 하나 개피.
아나 컷.
대가리 긁으면서
송 하나 개피.
오케이, 오케이.
자일해.
아.
하나 개피, 하나 개피.
대가리 긁어.
다 긁어.
팔아, 팔아, 오줌 싸고, 빨리, 빨리.
아니, 에베가.
야, 메이커.
바스온 형, 나이스. 아! 이길 수 있잖아.
와.
바스온 형, 나이스. 아씨.
와, 윈스턴 미쳤다.
야, 악동 존나 시끄러워.
원챔 하네요. 좋았어.
아,
지금 형 좋다. 형 지금 좋았다, 형. 어? 그러니까 우리 전판 솔직히 힐러가 못했어. 형은 잘했는데, 그치? 힐러 이거 케어를 좀 이상하게 했어. 나처럼 좀 빡세게 해야 돼.
그니까 저 새끼 존나 시끄러워, 더럽게.
야, 이거 디바 올라왔는데, 얘?
우리 팀 전판에 힐러가 좀 하자 있었다니까, 진짜.
아, 존나 시끄러워, 진짜. 아.
이거, 야, 이거 메이 있다, 메이. 메이 벽 빠졌어?
네.
바스온 형 지금 이거 아누비스 나 바스온 들고 처음 뚫어봐. A, B까지.
네.
15년 하면서 오버워치.
아래?
야, 내가 다 잡았어, 이 개새끼들아. 니들이 몰라서 그래.
나 이거 메르시 물게. 나 안아 물게, 안아.
야야야.
우리 팀워크의 승리야, 뭔 소리야. 우리에게
잘했어, 오케이.
뭔 소리야.
캐리란 없어.
다 잘했어.
바스온 하드 캐리인데, 이 눈깔 없는 새끼들아.
오케이, 다 잘했어.
바스온 형이 다 했잖아.
진짜 전판 맥크리 서열 정리 당하고 너네 난리 났었어.
맞아.
이 새끼는 말하는 것 봐, 이거 악동 새끼.
야, 저기 진짜 위도 100% 나온다.
바스온 형 화해하자, 형. 진짜 잘해줄게. 형, 나 방금 어땠어? 솔직히 잘했어?
아니, 악동아.
어, 형 말해.
어? 그리 잘하면 올라가, 어? 주둥아리 털지 말고.
아니, 바스온 형 씨발 똥꼬 빨아줘도 지랄해. 버러지 새끼는.
아, 마이크 줄여. 아, 씨.
아, 진짜 존나
아니,
맞아, 마이크 좀 줄여라.
시끄러워.
병신 새끼가 이 새끼 똥꼬 빨아도 지랄하시잖아요, 형님들.
한마디만 더 하면 차단한다. 게임이야. 악동 씨발 진짜 게임에 상관없는 한마디만 더 하면 차단한다.
아, 악동아.
아, 던진다는 게 아니라 차단한다는 거였어? 다행이다.
좀 조용히 좀 말하자, 어?
아, 너 놀랬잖아. 던지지 마, 게임. 이겨야 돼.
그래, 너만 안 던지면 이겼다니까?
아니, 버러지 새끼, 씨발, 똥꼬 할짝할짝 빨아줘도 지랄해, 애들이.
차단.
병신 새끼죠.
차단해.
너 때문에 야, 나가잖아. 님, 다시.
아니, 이 새끼 병신이라니까. 바스 원챔. 사회약이야, 사회약.
아, 차단하니까 존나 조용해. 진짜로.
야, 이 새끼 사회약이라. 야, 이런 새끼야, 솔직히. 사람 새끼냐, 이게?
악동아, 너 다 차단당하고 있어.
진짜 존나 조용해. 와.
악동아, 네 목소리 듣기 싫대잖아.
아니, 씨발, 나도 잘해줬잖아요.
안녕.
아우, 맥크리님 hi요.
아예.
나도 잘해줬잖아요, 형들. 잘해줘도 지랄들이세요, 씨.
악동아, 다 끼고 있어. 조용히 해, 조용히.
아.
야, 위도한테 뛰어야지.
와, 나 아파. 야, 겐지 보는 중.
야, 윈스턴 위도한테
천천히, 천천히.
겐지, 야, 루따기 필.
개피.
야, 나 지도 보러 갈게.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메르시 형.
나이스, 바스 나이스. 좋아요. 어?
야, 위도
야, 거점, 거점,
원챔값 한다, 지금.
아나필, 아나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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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누가 비벼,
원챔값 한다.
아나컷, 아나컷.
거점 누가 비벼. 아니, 거점 누가 비벼, 거점 누가 비비냐고.
몰라, 몰라.
내가 비빌게.
난 못 비벼, 난 못 비벼.
원숭이 간다.
너가 비벼, 바스티온.
파라.
쓸모자검 새끼.
아니,
아, 바스티온. 와, 비비랬더니 뒤져버리네, 씨.
아니, 악동아 뒤에 있잖아. 악동아 뒤에 있다고. 악동아 뒤에, 뒤에.
루타기컷.
야야야, 천천히. 내가 파라 따줄게. 파워헤드 꽂아, 파워헤드. 따줄게.
야, 위도컷.
나,
얼마나 해줘야 돼? 빨리 가봐.
어, 나이스.
리틀 위도우야, 내가 리틀 위도우.
어.
아, 야, 고릴라 1좀.
겐지 에피, 겐지 에피 지져버려. 그거지. 하루 종일 빛나네, 씨.
아, 아나. 아나 개피.
바스티온 빨리 와라, 빨리 통치어.
뺐다, 뺐다.
오케이, 오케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나 설정이.
아니, 오랜만에 하니까, 어?
상대 어지간하다, 진짜.
<clears throat> 상대 뭐 하는 거냐, 진짜.
그마 새끼들 존나 웃기네, 이거?
바스한테 아누비스 B까지 <laughs> 사람, 가문이 수치다, 저.
아니, 그마 새끼들 뭐 이리 재밌게 게임을?
아.
아, 죄송한데, 바스 원챔 입 닫아주세요.
아, 아파.
아, 야, 위도 굽혔잖아. 조심해요. 대가리 맞아. 잘못. 형, 그 사드 배치 잘못하면 뒤진다니까요.
아, 위도 공겼다. 야, 위도 공겼어, 위도 공겼어.
반피.
내가 말했잖아, 이 귀머거리 새끼야.
아, 파라있다, 파라있다, 파라있다.
아, 나 살려줘.
존나
파라를 이제 봤나, 씨. 나 궁 있어.
파라.
바스티온 몇 퍼야? 줄게.
파라 개피.
파라 안 보여, 파라 안 보여, 파라 안 보여.
바스티온 몇 퍼야? 궁 줄게요.
아, 위도, 위도, 위도.
아.
야, 힐 줘, 힐 줘, 힐 줘.
아.
바스티온 궁 줄게. 몇 퍼야? 빨리 말해.
공기, 공을, 나 떨어졌어.
야, 사드 배치 제대로 해.
81번, 81번.
야, 너만 일하고 있잖아, 지금. 야무져? 어? 야무지냐? 아.
야, 나 잠들었어, 잠들었어, 좆됐어. 파라가 보이는데 잠들었어.
야, 에토젠세, 에토젠세, 에토젠세.
나 살려. 부활.
나이스. 야, 바스티온 해, 바스티온 해, 바스티온 해.
에토제, 에토제, 에토제.
바스티온, 사드 배치.
야, 위도 따, 새끼들아.
바스티온, 빨리.
위도 프리 딜.
바스티온, 나이스.
자른다, 다 잘라, 다 잘라줄게, 다 잘라줄게, 다 잘라줄게.
아, 위도.
아, 위도 따라고.
바스티온 포트리스에 빨리, 빨리. 내가 힐 줄게, 빨리. 힐 줄게, 빨리.
아, 힐, 이러면서, 이러면서, 이러면서.
해, 변신해.
겐지가 보고 있는데 질 것 같은데, 겐지가?
변신, 보트리.
나이스. 거점 먹자.
아, 이 쓸모자검 새끼. 궁만 쓰면
야, 고릴라
아니야, 이거 매트릭스.
무용지물이네.
왔어. 고릴라 왔어.
아니.
아나필, 아나필, 아나컷.
와. 궁만 쓰면 쓰레기 똥챔 새끼죠. 파라 카트.
파라컷. 야,
저기,
파라 개피.
비벼, 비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저렇게 똥 싸고 웃는 거 봐. 역겨운 새끼 저거. 똥 싸고 졸라 웃네.
아니야, 아, 매트릭스 어떻게 안 되냐고.
내가 어떻게 알아? 너가 뜯겨야지.
어, 악동아, 저 매트릭스 좀 어떻게 해줘라. 디바 좀, 어? 디바 좀 재워줘.
조용히 해. 레고 대가리 새끼야 너. 하는 게 없어 진짜. 힐 졸라 줬더니.
잘못했다. 아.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영양가 없는지 모르겠네. 야, 위도, 야, 파라를 따란 말이야.
잠깐만, 위도 뭐냐?
바순도 사드 배치 잘하라고 너 계속 말만 하지 하는.
야, 위도 봐줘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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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형, 이제 못 와.
어, 나 힐 좀 줘, 스발.
형, 아!
야, 위도 봐줘야 되는데?
아!
아나 반피, 아나 개피.
아, 그냥 A 줘. 재미없어.
아나 개피, 아나 개피.
A에서 막으면.
안 왔짤, 안 왔짤, 안 왔짤, 안 왔짤.
루시 개피, 루시 개피.
아, 뻑.
아, 루시 개피인데 안 죽어.
A에서 막으면 재미없어. B에서 막자.
재미가 없다니. 토악질이 나와요.
야, 파라 바스가 보기 괜찮냐? 내가 맥 해줄까?
아, 손목.
내 맥크리 해줄까? 내 맥크리 잘하는데요?
아, 오바야.
바스는 나 전판 맥크리 한 거 봤지?
악동이 딜러 시키지 마. 악동이 딜러 시키지 마.
지랄하지 마, 이 바스온 냉동 인간 새끼야.
알았어, 야, 파라 보기 힘들면 내가 맥 할게.
무슨
악동이 딜러 시키지 마. 악동이 딜러 시키면 게임 져.
쳤다.
지랄하지 마시라고. 나 딜러 유저라고 했니.
야, 파라 1대1 하고 있어.
아이, 바스온 원챔 새끼.
파라 개피.
야, 원숭이 딸피, 원숭이 딸피, 원숭이 딸피.
사회 약이야, 사회 약.
오케이, 야, 교환했어, 교환.
나이스, 천천히.
교환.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아, 야, 레고 되는 게 일이야, 레고.
왼쪽.
아, 야, 바스온
위도 왼쪽.
아, 와.
정면에 구석에다 박아야지, 형.
야, 악동이 새끼, 야, 악동이 새끼 나
구석에다가.
왼쪽.
힐 안 주는 것 봐.
구석에다 구석에다요.
왼쪽 2층이야, 왼쪽.
위도, 위도 재웠어, 위도.
위도 왼쪽 2층 보러 가야지.
왼쪽 봤어? 위도, 위도.
간다. 위도 잔다.
위도, 위도, 위도.
2층에 잔다.
위도, 위도. 하나, 둘, 셋. 컷. 존나 멋있었어. 이게 아나야, 바스티온이야. 너 급이 달라. 이게 랭커 아나야, 랭커.
아나 개피. 아나 컷.
아, 살려줘.
호스팅 해줬다고? 안 봐.
파라시 저거 어떻게
호스팅 안
파라짤,
존나 빡세.
들어왔는데?
아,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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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짤, 파라짤, 파라짤.
천천히, 오케이.
나 힐 좀, 나 힐 좀, 힐 좀, 힐 좀.
야, 가버려.
어디?
메르시 물게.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나이스.
야, 너 자일 있잖아. 대가리 긁고 자일해.
디바 개피.
으아.
<clears throat> 천천히.
야, 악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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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동아.
야, 야, 원숭이 살려, 원숭이 살려.
야, 야, 아나 설정이.
아나 개피.
존나 멋있어.
야, 윈스턴 필. 펀치. 나 김두한. 나이스.
야, 궁 6개야. 군대 어떡해.
파라 떴다. 파라 개피, 파라 반피.
호스팅
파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따줘, 따줘.
뭐, 까지 못 가, 거기까지 못 가.
야, 뽕스티온 할 거야, 뽕겐지 할 거야.
따줘.
메르시 메로나 호스팅 고마워요. 못 봤어, 나 진짜.
악동아, 나 여기 있다. 나 위치 확인해둬라.
집중하나. 안 들렸어.
나 여기 있다.
고마워요. 호스팅.
뽕은 바스티온의 것이냐?
뽕겐지 해야지, 뽕겐지. 뽕겐지 해야지. 전판 바스 믿고 뽕 다 몰아줬다. 제가 다 말아먹었어, 게임.
맞아, 윈스턴 좋다.
아, 떨었어.
뽕겐지야, 뽕.
야, 윈스턴 떴어. 야, 아나 물린다.
살려주세요.
아나 개피.
겐지요, 겐지요. 겐지. 나이스 겐지. 나이스 겐지. 나이스, 와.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피 없어.
야, 너 뒤에, 너 쓸모없어.
와, 바스티온 일기토 지렸다, 윈스턴하고.
아, 나 피 없다. 아, 살았다.
야, 바스온 똑바로 하지 말라고. 그럼 또 다판 맞아서 바스온 하면 진다니까. 이번 판 운이 좋은 거고.
좀 이따 돌릴 거야.
<laughs>
씨발, 개빡친다. 안 만나고 싶어.
아, 힘들다. 악동이 새끼 영어 중에 하나 힘들다.
야, 이게 너에 대한 평가야. 너가 잘해도 돌리지 않는데자, 애들이. 바스온 이 똥침 대가리 새끼.
악동아.
애들이 잘해도 안 돌린대. 너가 사회 약이라 진 거야.
어, 잔다. 씨발, 잔다.
아시겠어요?
좆됐다.
킹스티온 점령전에서 만나기 싫다.
씨발, 잔다.
바스온 이 저거 챔프 금지시켜야 돼. 저거 빠지에서만 하게.
아, 뭐야.
됐다. 이게 좆됐다.
야, 아나필!
야, 윈선.
야, 아나필! 아나필.
라이츄, 라이츄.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야, 파라. 파라 때리는 중.
형. 이거 밀리면 말도 안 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천천.
윈스턴 컷.
파란이었어. 보라야.
야, 일로와. 내가 힐 줄게, 바스.
힐 좀. 아, 힐 좀.
트레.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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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없어, 없어, 없어.
야, 바스 너 다 좋은데 마이크는 쓰지 마라. 바스 원팀하고 마이크 쓰는 거 정말로 역해.
아, 너는 마이크 쓰지 마. 너 마이크 쓰면 너무 찡찡대는 목소리 때문에 안 돼.
아, 나 한점
너는 씨발 마이크 쓰는 troller하고 troller 이 새끼 알겠어 너?
너무 좋네.
목소리 너무 찡찡대. 왜 이리 찡찡대?
징징대기 아니고 버러지 새끼야.
야, 씨발, 나 왜 죽었어?
너 같은 바스 너가 하는 게 무엇이냐고 지금.
컷?
뭔가 지금도 찡찡대잖아. 아, 나 찡찡 말랬지.
너 같은 새끼한테. 야, 너는 진짜 바꿔야 돼. 원챔은 컨셉 잘못 심해도 황보나 원챔이나
아, 뒤질 뻔했네.
아니, 난 컨셉이 아니라 난 진짜로 이거밖에 못해. 난 다른 거 전혀 못해.
뭐 이거밖에 못해. 1, 2, 3 시즌 다 검색해봐도 딴 거 많이 했더만.
아니, 전신은 나 뒤지겠다니까?
아, 씨발.
원신인가? 야, 뽕겐지야, 뽕겐지 형 줄게, 뽕겐지.
어, 씨발, 아,
가자.
야, 파라 뒤, 파라 뒤, 파라 뒤.
파라 따줄게. 걱정하지 말라니까. 내가 위도우야, 리틀 위도우. 따주잖아, 바로.
딸피, 파라 딸피, 파라 딸피.
야, 바순 또 그 와중에 잠시 한눈 판 사이 뒤져있네, 저.
아니, 디바 달려오는데 어떻게 살아있어.
아나 개피. 아나 컷.
오케이, 에토젠생, 에토젠생. 됐다, 이겼다.
윈선.
윈스짤, 윈스짤.
오케이, 천천히.
디바펑.
야, 월드 오브 탱크 좋다. 어?
아,
어.
힘들다, 힘들어. 어? 똥아.
아누비스 바스티온 뚫네. 와, 지.
똥아.
왜?
진짜 니 똥 치우기 힘들다. 어? 듀오가 얼마나 개고생을 했니?
야, 이 버러지 새끼야. 너랑 지금 애들이 다 방송 만나기 있을 때 좀 이따 돌리면 되잖아.
너 때문에, 어?
너 때문에 우리 털 머리 다 빠지겠어.
너무 아까울 때문이잖아.
탈모돼 있어. 너 때문에, 바스 원체 때문에. 너가 진짜 우리 머리털 빠지면 뭐 손해배상 청구해줄 거야.
그니까.
너 머리털 너 거 줄 거야?
그니까 내가 너무 고생했다니까. 전반 맞잖아. 나 혼자 불타는 거.
뭘 고생을 해. 우리 팀 멘탈이 더 고생했지. 너 버러지 새끼 한 마리 참느라.
진짜. 이거 봐봐. 악동아, 이거 니 겐지랑 똑같이 다르다.
야, 나도 아까 상금한 거 못 봤냐? 팠지? 전판?
야, 와.
야, 너 언제 돌릴 거야, 근데?
똥 받고 허우적대더만.
언제 돌릴 거냐, 너? 언제 돌릴 거냐고. 와, 이 새끼 바로 돌리네. 꼬라지.